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5월 초파일, 자, 싱그러운 날, 자, 어린이들과 함께, 자, 사직구장에, 자, 오늘 초읍동 어린이들입니다. 요즘 자, 그리고 오늘 유튜브에 올릴 영상을,
안녕하세요.
자, 오늘 그럼 닉네임을 한번 자기소개 한 번씩 하고 바로 기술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는 손오성입니다.
오케이.
저는 정빈입니다.
또 오케이.
저는 전지호입니다. 저는 홍성현입니다. 저는 영준입니다.
자, 이상 초읍동 어린이들이었습니다. 자, 그럼 초읍동 어린이들과 함께, 자, 멋진 모습으로, 자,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렇지. 자, 초읍동 어린이들이, 자, 신기하게, 자, 올마, 자, 첼로, 라피에로, 자, 올마를 보고 하도 신기해하는 것 같아서, 자, 자전거 소개 잠시 하고, 자, 시승을 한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샥 교체, 160mm. 자, 160mm.
우와, 와 진짜 길다.
자, 요거 시마노 XT 유압.
시마노.
XT 유압으로 잡아주는 거. 너는 기계식 아이가. 기계식 아니면 림브레이크야. 이건 유압으로 딱 잡아주는 거.
이제 기어를 어떻게 바꿉니까?
자, 기아는, 자, 시마노 XT. 자, 요거는 앞에 기아. 앞에 기아. 맞지? 앞에 기아. 들어가는 거. 요거 올려주는 거, 내려주는 거. 맞지?
네.
자, 요거는, 자, 뒤에. 뒤에 올려주는 거, 내려주는 거. 맞지?
이거 자전거 기어 몇 단이에요?
자, 뒤에가 11개. 자, sprocket, XT sprocket 11개. 자, 11개. 요거
33단.
허브 헤이들리. 자, 그 다음에 앞에 거 3개, 앞에 거 3단짜리. 그래가 31단.
페달 왜 이래요?
자, 페달. 자, XT cleat. 자, XT cleat 페달에, 자, XT 크랭크. 자, 아저씨가 너무 저 단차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기스가 많이 갔다.
와,
금간 게 아니고 기스가 많이 간 거야.
엄청 이게
자, 이상 첼로 안델로프에 대해서, 자, 자전거, 자, 목적에 대해서, 자, 잠깐 어린이들과 같이 했고, 자, 시승을 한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델로프, 자, 올마, 자, 시승이 있겠습니다. 자, 좋지, 부드럽고. 어때? 좋지? 자, 다음 선수. 자, 이런 기회가 없는 거야, 누구한테는.
우와, 이거 진짜.
자, 따르릉 피자니까 이런 기회를 주는 거지. 어때, 소감이?
와, 엄청 편하고 부드러워요.
자, 왼쪽이 뒷브레이크다. 오른쪽이 앞브레이크고.
자, 이런 유튜브 방송이, 자, 5월 5일 어린이날이나 요런, 야, 거기를 그렇게 타면 안 되지. 앞으로 빼, 의자를, 엉덩이를 앞으로 빼고, 자, 페달을 여기다 놓고, 자, 오른발잡이는 여기다 놓고, 왼발잡이는 그쪽에 놓고, 그렇지. 그렇지. 탈 줄을 모르면 안 되지. 잠깐만. 오른발을, 왼발잡이야?
네.
그럼 왼발을 여기다 놔. 이렇게 놔야지. 그래야 왼발을 요걸 밟아줘야 앞으로 나가지. 그렇지. 자, 준비 시작. 그렇지. 그렇게 타는 거지. 그렇지. 야, 이 타는 기초도 몰라가면서, 야, 이거 어째.
영준아, 기초를 모르면 어떡하니?
자, 친구에 대해서 한마디 해봐, 이제.
영준아, 승차감 어때?
어떠냐고 물어봐. 그렇지. 내릴 때는 그렇게 내리고. 그래. 다음.
원진아, 왼쪽 브레이크가 브레이크래.
자, 다음. 자, 자전거 타는 거 가르쳐 줬지? 그렇게 놓고. 그렇지. 밟아가면서 엉덩이 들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힘이 엄청 좋아요.
좋아. 자, 앉아. 엉덩이 살짝 들었다 일어나 봐. 엉덩이 들었다가 쿠션. 그렇지. 어때? 승차감이?
승차!
누구하고 그거하고 승차감이 어때?
승차감 어때?
어? 승차감이 어때?
크게. 아니, 승차감이 어때?
승차감이 좋아. 부드러워.
자, 지금까지 자, 첼로 안델로프 타본 소감.
4번 소감은
대고 이야기해.
타본 소감은 정말로 부드럽고 좋았습니다.
4번 소감은
니는?
4번 소감은
누군지 타볼 시간이 없다, 이거, 이제.
신기했습니다.
그래.
타본 소감은 신기하고 좀 너무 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 편하지.
우성우성할 때
근데 자전거 가지고 도망갔나? <laughs> 설마 저거 와 저래.
네. 아, 나도 꼭 저거 사고 싶다.
그제? 한 번씩 타보면 저거 타보고 싶어가지고 안 돼.
저한테
됐다. 그대로 찍으면 된다, 이제.
형님은 다 하죠.
어?
요 앞부분
이렇게 찍어요?
그래. 자, 봐라. 자.
예.
자, 오늘은, 자, 윌리를 자, 여기서 저 끝까지 가게.
아, 원준이 비켜줘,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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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랍하고 호핑 보여주세요. 드랍하고 호핑요. <coughs> 네.
윌리 호핑.
네.
그냥 호핑.
그냥 윌리 호핑이요.
윌리 호핑.
와!
신기하다.
와!
또 아, 네? 가장 어려운 거요. 우와! Back right. 오!
후진이다.
턴? One-hander 턴! <coughs> One-hander 턴. 우와. 또 뭐, 들어? 아. 가장 어려운 거 뭐 있어요? 삼촌 가장 어려워하는 거.
가장 어려운 거 standing.
Standing.
자, no hand standing.
오.
One hand.
와. 와. 와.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아저씨가 자, 시범을 보여줬는데 요번에는 너가 직접 이제 배울 기회를 아저씨가 한번 주겠다 이제.
Wheelie wheelie wheelie.
자, wheelie는 자전거 여기다 대봐. 자전거를 대고 wheelie는 그 기아가 너무 높으면 안 돼. 기아가 너무 높으면 안 돼. 앞에 거는 제일 작은 거, 뒤에 거는 한 4개. 어?
난 안녕.
그렇지. 뒤에 거는 4개, 앞에 거는 맨 작은 거에다 놓고 저단에다가 놓고, 어? 시작을 해야 되는 거야. 안장도
4단 됐어.
너무 높으면 안 돼. 어? 안장도 너무 높으면 안 되고, 저 헬멧을 안 쓰면 안 돼. 헬멧은 항상 필수야. 왜 그러냐면 뒤로 넘어가려고 하거든. 자, 지금부터 자, 시작을 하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그 어느 정도 기아에서 자기가 오른발을 좋아하면 오른발을 다 팍 세게 밟아주고, 왼발이 좋아하는 사람은 왼발을 팍 밟아주는 거야. 자, 몸통도 이렇게 가장 낮췄다가 팔도 이렇게 움츠렸다가 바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냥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딱 드는 기야. 그렇지. 잠깐만. 이제 거기서 무턱대고 들으면 안 돼. 그러다가 뒤로 넘어가면 어떡하려고.
뒤로 넘어가면 안 되니까 뒤로 넘어가려 하면은 브레이크를 빨리 잡아줘야 돼. 뒷브레이크를. 알았지? 뒷브레이크를 뒤로 넘어가려면 뒷브레이크를 딱 잡아주고, 앞으로 떨어지려 하면은 세게, 발을 세게 밟아주고. 자, 잠시 봐봐. 잘 안 들리잖아. 그러니까 아직 겁이 나가지고 잘 안 들리는 거니까. 아니지. 연습을 안 했으니까 안 들리는 거지. <laughs> 연습을 많이 하면은 들리는데 연습을 안 하니까 안 들리는 거야.
연습을 많이 해서 바로
그렇지. 연습 없는 기술은 없지. 연습을 해야 기술이 통하는 거지. 그렇지. 그거야 바로.
이거 근데 이건 뭡니까?
뭐 이거, 요거는
만들었어요. 자전거에 몸을 맡겨야 돼요.
카메라.
자전거에 몸을 맡겨야 돼요.
자, 스탠딩. 이제 웰리는 그만하고, 자, 스탠딩도 마찬가지로 기아를 너무 무겁게 놓으면 안 되고 기아를 가볍게 놓은 상태에서, 자, 우리가 스탠딩을 서 있다가 넘어질라 할 때 빨리 약간의 요거 토크 살짝만 주면 앞으로 가잖아. 이렇게 가잖아, 앞으로. 가면은 딱 브레이크를 또 딱 잡아. 딱 잡고 섰다가 또 가고, 또 섰다가 넘어질라 하면은 또 가고, 또 서고, 또 넘어질라 하면 또 가고. 그렇지. 이렇게 시작하는 거지, 스탠딩을. 자, 가고, 서고, 가고, 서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자, 역시, 자, 어린이들은 금방 배웁니다. 아, 자, 시작. 다시 한번.
오케이, 오케이.
자, 큐, 가고. 오, 좋아, 좋아. 그래, 그래. 그거야, 바로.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됐어, 됐어. 오, 잘하네. 자, 그렇지. 자, 다음 친구도. 자, 엉덩이 떼고 일어서 가지고 해봐, 이제. 그렇지. 자, 윌리만 맨날 하다 또 이제 이 스탠딩만 계속 하다 보면 재미가 없잖아. 그럼 또 이제 윌리 조금 해주고, 윌리 하다가, 아, 막 너무 이제 안 되고 막 지겹다. 막 짜증나게 안 된다. 그럴 때는 또 스탠딩 조금 해주고. 그래, 오, 좋아, 좋아. <coughs> 그런 식으로다가 자꾸 자꾸 한 가지만 하지 말고. 오, 잘하는데. 와, 금방 잘하네. 금방 배웠다니. 오, 자, 때 아닌 오늘 초파일날. 자, 어린이날도 아니고, 자, 초파일날인데, 자, 그냥 지나칠 수 없어 같이 돌아봅니다. 그렇지. 앞으로 조금 더 가. 넘어지려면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바로. 그렇지. 그지? 잘하지? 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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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어. 잘하네. 넘어지려면 앞으로 가. 조금 서 있지 말라고. 그렇지.